어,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좀 웃긴데, 그러니까 생각을 해줘야 된다기보다는 그냥 있는 그대로 짜맞춰주기만 하면 풀리는 문제였어요. 해볼까요? 일단 문제를 보면은 휴리스틱 지문이니까 heuristic과 관련해서 실험을 했겠죠. 윗글로 보아 보기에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 부분에 들어갈 내용으로 적절한 걸 찾는 건데, 읽어보시면은 사람들한테 이 정보를 줬대요. 영민은 삼십일 세, 감성적, 새로운 곳에 대한 호기심 많음, 국어국문학 전공, 사진 동아리에서 꾸준히 활동, 요 정보를 제시하고 사람들은 이 정보를 본 거예요. 그리고 영민은 이 둘, 이 둘 중에 뭐가 더 가능성이 높은 사람일까요? 이 둘 중에 어떤 사람일까요? 라고 물어본 거예요. 사람들은 뭐라고 답했어요? 그냥 은행원이다. 여행 블로그를 운영하는 은행원이다. 이 정보를 봤을 때는 여행과 관련이 있는 사람일 거라고 사람들이 판단을 한 거래요. 원래 B는 A의 부분집합, A도 은행원, B도 은행원, 은행원 중에는 다양한 사람이 있고, 그리고 여행 블로그를 운영하는 은행원도 은행원일 거예요. 그쵸? 그래서 적어도, 적어도 수많은 은행원 중에 여행 블로그를 운영하는 은행원일 가능성보다는 그냥 은행원일 가능성이 훨씬 높죠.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정보를, 제시해준 정보를 보고 이 사람은 여행 블로그를 운영할 것이다 라는 것을 더 중요시하게 생각을 했대. 이에 대해서 연구자들은 사람들이 이 판단을 하게 만든 것이 대표성 휴리스틱이라는 건데, 대표성 휴리스틱을 보면은 그 대상이 특정 집단의 전형적인 이미지와 얼마나 닮았는지에 따라 판단하는 경향을 말한대요. 키 백구십팔이면은 농구선수, 농구선수일 가능성이 높을 거라고. 특정 집단의 전형적인 속성 또 반복되네요. 항상 정확하고 객관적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모습이 여기 보였죠. 하지만은, 하지만 이 영미에 대해서 준 이 정보가, 이 정보가 여행 블로그를 운영하는 사람의 전형적인 이미지와 굉장히 닮았다고 생각을 해서 선택을 한 거라는 거죠. 대표성 휴리스틱이라고 이미 정해줬기 때문에 맞춰주는 거예요. 맞췄죠. 그대로 맞춰주면은 이제 대표성 휴리스틱에 대해서 사람들은 어떻게 봤겠어요?
사람들은 뭐라고 생각을 했겠어요? 여행 블로그를 운영하는 것에 혹은 여행 블로그를 운영하는 사람들의 전형적인 이미지와 닮았기 때문에 혹은 여행 블로그를 운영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혹은 여행 블로그 운영자에 더 어울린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영미를 더 가능성이 넓은 그냥 은행원이다 보다는 더 훨씬 가능성이 좁지만 영미의 정보를 통해서 아, 이 사람은 여행 블로그 운영하는 사람과 정말 전형적인 이미지가 맞구나. 그럼 영미는 여행 블로그를 운영하는 사람이겠다 라고 생각을 했겠다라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나머지 애들 같은 경우에는 이 대표성 휴리스틱에서 말해주는 내용하고 전혀 연관이 없는 거죠. 어찌됐건 간에 사람들은 영미가 여행 블로그 운영자일 거라고 생각을 했다라는 부분이 가에 들어가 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부분에서 말을 살짝 지문과 바꾸긴 했겠지만은 요 삼 번 말고는 어울리는 게 하나도 없는 문제입니다. 여기까지 할게요.